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대전 여행을 가요. 오늘 엄마랑 대전 여행 하기로 해가지고 어제 군산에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너무 정신이 없지만 그래도 재밌게 놀아야죠. 일단 비가 와가지고 좀 일단 정신이 없어서 뒤에가 좀 많이 더럽고요. 이제 나갈 건데 입술을 발라주면은 끝이에요. 입술은 베이지크 5호 플랫 화이트인데 요즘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블러셔도 요즘 맨날 이걸로 하고 주근깨 그리고 있고 이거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약간 모카무스 같은 색인 것 같은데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번 더, 이거는 P 바닐라 70인데 이거 저만 그런가요? 자꾸 새요. 근데 친구들한테 말해도 친구들 안 샌다더라고요. 왜지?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가서 오늘은 비 오길래 좀 추울 것 같아서 샤페어리 맨투맨이랑 안에는 샤페어리 티를 입었어요. 이거 티 이름이 뭐더라? 그리고 어제 군산에서 친구랑 절에서 맞춘 팔찌. 너무 귀엽죠? 원래 팔찌 안 하고 다니는데 이제 하려고요. 그리고 반지 껴주고 목걸이는 다인리 목걸이 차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담아볼게요. 근데 대전 이제 세 번째 가거든요? 근데 꽤 최근에 한번 갔었어서 몇 월에 갔더라? 그래서 근데 비만 안 오면 오늘 한밭수목원 가고 싶은데 비가 와가지고. 야채 고로케. 재밌어 보이는데?
클래식 바게트랑 야키소바.
귀하다.
훨씬 낫네.
야키소바 맛있어. 이거 안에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응. 이건 아까 우리가 낮에 사가 지금 저녁에 먹어도
이제 밥을 먹으러 태평소국밥. 예쁘다. 엄마 저기 봐봐. 정자에 앉아서 빵 먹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
어.
어디서 빵을 먹지? 어? 저는 비닐을 사야. 콜라 터지는 거 아니야? 피크닉이다.
개비를 보고 5kg.
아, 그냥 언니 보니까 이제. 언니? 응. 아, 언니. 그럼 언니.